수보리야, 만일 어떤 착한 남자 착한 여인이 오전에 항하의 모래수 같은 몸으로 보시하고 한낮에 또 항하의 모래수 같은 몸으로 보시하고 한낮에 또 항하의 모래수 같은 몸으로 보시하고 저녁에 역시 항하의 모래수만큼 몸으로 보시하여 이와 같이 한량없는 백천만억 시간 동안의 몸으로 보시하더라도 만약 어떤 사람이 이 경전을 듣고 믿는 마음을 가지고 변하지 않는다면 그 복이 앞에 복보다 뛰어나다. 하물며 이 경을 적어 지니고 독송하여 남을 위해 해석해주면 수보리야, 지극히 말하면 이 경은 불가사의하고 헤아릴 수 없고 가없는 공덕이 있느니라.
여래께서 대승의 발심자를 위한 말씀이며 최상승의 발심자를 위한 말씀이며 만약 어떤 사람이 능히 지니고 독송하여 사람들을 위해 말한다면 여래께서 이 사람을 알고 이 사람을 보고 있으니 불가사의하고 헤아릴 수 없고 가없는 공덕을 성취하게 되느니라.
이런 사람들은 곧 여래의 의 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짊어진 것이 되느니라. 왜냐하면 수보리야, 만약 소승법을 좋아하는 이는 네 가지 상에 집착하여 보시하기 때문에 이 경전을 듣고 독송하여 남을 위해 해설을 못하기 때문이니라. 수보리야, 어떤 곳이든 이 경이 있는 곳이면 일체세간의 하늘 사람과 아수라가 응당 공양하는 곳이니 마땅히 알라. 이곳은 곧 탑을 모신 곳이니 모두가 응당 공경하여 절하고 에워싸며 돌면서 모든 꽃과 향을 그곳에 뿌리느니라.
또 수보리야, 착한 남자와 착한 여인이 이 경을 지니고 독송하면 만약 이 사람이 미천한 사람으로 전생의 죄업으로 마귀 땅이 나쁜 세상에 떨어지지 마귀 금세에 미천함을 당한 인연으로 전생의 죄업이 즉시 소멸하여 마땅히 위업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게 되리라.
수보리야, 내가 과거 한량없는 시간을 생각하나니 연등불 앞에서 800 수천만억 수많은 모든 부처님을 만나 괴롭고 다 공양 올리고 붙들어 섬기어 덧댐이 없었느니라. 만약 다시 어떤 사람이 오는 말세에 능히 이 경을 받아 지니고 독송하면 그 공덕 얻음은 내가 저 모든 부처님께 공양 올린 공덕으로는 100분의 1에 미치지 못하고 천만억 분 내지 어떤 숫자로 비교하여서 능히 미치지 못하느니라.